와, 이거 지금 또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해발 700이 넘었어요. 700이 넘었어요. 지금 올라간 데가 800입니다. 야, 해발 지금 980입니다. 와. 여러분, 오프로드, 와. 와, 보세요, 여러분들. 야, 보세요, 여러분들. 해발 여러분 1000m입니다. 와, 맞아. 이거 잘 있었어. 야, 자, 여러분들, 자, 여기서 지금 이제 거의 뭐 보시다시피 산에 지금 뭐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더덕을, 야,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더덕을 해놨습니다. 해발 여러분 1000m, 1000m. 예, 여러분들, 해발 1000m. 와, 이런 데서 지금, 예, 더덕을 지금 가기다 보니까 비료도 한 개도 안 줬고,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거름도 한 개도 안 좋다 보니까 사이즈는 작지만 약성이 정말 좋습니다. 아, 이 보세요, 돌. 여기서 캔 겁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완전 돌밭에서 이렇게 지금 더덕을 이렇게 호미로 일일이 다 한 개씩 캐고 계십니다. 와, 이게 그만큼 보시면은, 와, 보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강원도 정선 더덕입니다. 아, 향 봐라. 와. 예, 보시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사포닌이 이렇게 지금 나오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요걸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장아찌용, 그리고 깔매지, 중짜 이렇게 해갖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와, 향이 여러분들 기가 막힙니다. 야, 진짜, 예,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큰 걸 하나 나오는 거 찍어야 돼.
예, 예. 그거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이게 지금 거의 돌밭에서 지금 이게 뭐 비료도 안 주고 퇴비도 안 줬잖아요.
네. 예, 이거 아주 진짜 무궁무진해요.
야, 이 해발 이거 거의 뭐 한 1000m 가까이 된다면서요.
예.
근데 지금 이게 더덕이 이게 상당히 많이 안 나오네요, 이게.
이게 아무 약도 안 치고 씨만 뿌려놔가지고 산더덕이나 똑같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렇게 밭에 한 것만큼 씨앗이 없다고 봐야죠.
네. 네. 아. 근데 어머니 진짜 이게 호미 한 개로 돌밭에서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겠네요, 이게.
그렇죠.
야, 그만큼 이렇게 귀하게 이렇게 지금 산에서 캐고 있는 지금, 아, 진짜 자연산에 거의 버금가는, 야,
예. 아, 예. 완전 이거는 산더덕이나 똑같은 거죠.
와, 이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그냥 뭐 모래밭이라든지 그런 좋은 땅에서 캐지는 게 아니고, 예, 산 이 돌밭에다가 <laughs> 지금 이렇게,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산이잖아요, 산. <laughs> 산이 완전히 산이죠.
야, 이 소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야, 이런 데서 여러분들 키운, 예, 정선 더덕입니다, 여러분들. 아, 기가 막힙니다. 한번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양도 많이 안 나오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거, 예, 대자, 중자 뭐 이런 거, 그리고 이제 깔매지, 그리고 이런 이제 장아찌용 이런 것들. 예. 와, 향이, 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와. 그리고 이게 보시다시피 지금 산에서 지금 키운 거고 그냥 씨만 뿌린 거기 때문에 그 거름이 안 들어갔다 보니까 생각보다 얘네들이 지금 거의 만 6년이 됐는데도 사이즈가 이렇게 작아요. 그 대신 이게 약성이 상당히 진짜 좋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받으시면은 이거 약성이 껍질에 다 있습니다. 근데 껍질째 여러분들이 장아찌를 담그시거나, 그래서 껍질을 까서 그 껍질은 차로 해서 드시거나 그렇게 하시면은 정말 이게 좋은, 예, 일반 재배 도라지보다는 상당히 이거는 뭐 약성이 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보세요 여러분들. 지 맘대로 생겼죠. 그런 도라지로 이렇게, 예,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예, 더덕입니다. 야, 이렇게 해서 또 여기서도 또 계속 이렇게 지금 채취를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채취를 보시면은 진짜 뭐 그냥 푹푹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나오는 게 아니고 산에서 그냥 씨를 뿌렸기 때문에 진짜 뭐 몇 번 호미질을 해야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예, 더덕입니다. 예. 자, 보세요. 지금 저기는 지금 또 안 나와요. 안 나오고,
하는 것도 지금 새로 개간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지금 이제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지금 인건비는 많이 올라왔지. 이게 지금 더덕이 이렇게 지금 가격을 또 이것도 좋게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아마 이제 몇 년 여기 제대로 된 더덕은 몇 년 안 있으면 끝날 것 같아요. 예. 요즘은 워낙 뭐 재배 더덕이 많다 보니까 거의 여기는 뭐 반 뭐 자연에서 키운 그런 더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홍더덕도 나와요. 이게 홍더덕이 이게 썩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토양에 따라서 이런 더덕이랑 청더덕이 나옵니다. 보통 이렇게 이제 흰색인데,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보실 때 원래는 요게 이제 조금 더 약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요걸 받으시는 분들은 아, 요게 썩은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건 홍더덕, 청더덕, 예, 나올 때가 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무작위로 여러분들한테 장아찌용 하고 이런 거 깔매지, 그리고 이제 중더덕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싹이네.
올라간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거 지금 요 싹, 요 더덕 싹입니다. 보시면 여기 이제 더덕 종자 있죠, 종자.
타고 올라간다.
이 종자가 이렇게 나중에 되면 맺혀서 여기에 이제 떨어지면은 또, 예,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거 나무 타고 올라가서 이거 더덕, 예, 순, 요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저기도 보이시죠? 야, 지금 이런 데서 막 자라요, 여러분들. 막 자랍니다. 여기 다 저기 순이에요. 이렇게 나무 타고 올라갔으면 이렇게. 하, 여러분들 이게 그냥 뭐 200m, 300m가 아니고 지금 900m, 약 1000m 가까이 되는 그런 데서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는, 자연이 키우는 그 지금 더덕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건 진짜 진짜 귀해요, 여러분들. 아마 이 대표님도 이제 농사가 많이 힘드실라 그래요. 자, 지금 이 대표님 이게 지금 거의 한 900에서 1000m 되는데, 이 더덕이 지금 상당히 지금 보시다시피 높은 지대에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양이 이래 안 나오, 이게 어떻게 해요, 이게?
뭐 양 안 나와도 어쩔 수 없이 캐야죠, 어떻게. 그렇다고 뭐 버리나요, 이거?
아닌데 이게 진짜 비료도 안 주시고, 또 그리고 퇴비도 안 주시고, 사실 키우면은 이게 지금 인건비도 상당히 많이 지금 많이 나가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양이 지금 많이 안 나오잖아요, 지금.
많이 안 나오죠.
그죠?
네.
앞으로 이거 뭐 이렇게 계속 이 더덕 농사 지으실 건가요?
아유, 이거 어쩔 수 없이 일은 사곤 쳐놨으니까는 정년해야죠, 어떻게.
<laughs> 아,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더덕 잠깐 뭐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더덕.
더덕은 이거 거의 뭐 이거 산더덕으로 봐도 되죠. 이거 뭐 개간해가지고 바로 씨를 뿌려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거의 보기 드물죠. 이런 더덕은.
이게 지금 몇 년 됐죠?
6년 됐어요. 만월 이빨 6년 됐어요.
와, 그러면 거의 뭐 인삼도 그렇고 더덕도 만 6년이면 거의 뭐 최고잖아요, 그죠?
그죠? 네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보통 인건비에다가 뭐 하다 보면 맞춰 먹기 힘들죠.
여기 보통 하루 얼마 정도 하죠?
12만 원?
12만원.
네.
네네, 하여튼 저희 여기 또 정선, 또 우리 또 대표님께서 또 이렇게 와주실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더덕을 쭉, 예, 캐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산에서 이렇게 지금 채취를 하고 있는 거의 뭐 산더덕, 산더덕. 야, 진짜 이건 뭐 돌 뭐 일일이 호미로 다 캐갖고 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뭐 진짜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